오늘 말씀 우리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7절입니다. 이사야 5장 1절에서 7절 말씀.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사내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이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랴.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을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포도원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포도원으로, 이스라엘을 포도원으로 비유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포도원에 좋은 포도 열매가 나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시고 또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부어 주셨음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에서 맺은 포도원에서의 그 열매는 포도가 아니고 이 들포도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이 원하셨던 열매가 전혀 나타나지 않은 포도원인 이스라엘에 대한 그 탄식이신 거죠. 하나님의 탄식을 하고 계시는 시입니다.
이사야는 이제 이 포도원 비유가 종종 나오는데, 특별히 우리가 1장, 3장에도 이 포도원이 언급이 되어지고 있었죠. 특별히 1장 8절에 보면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다. 그러니까 포도원이 완전히 회파된 겁니다. 황폐하게 됐을 때. 근데 그 와중에 포도원의 그 망대가 우뚝 솟아 있잖아요. 그 망대가 홀로 외롭게 남아있는 것처럼 그렇게 그 남은 자에 대한 표현을 할 때 이 포도원 비유를 한 거고요. 3장에 가보시면 3장에도 이 포도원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데 3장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그러면 왜 이 포도원, 이 아름다운 포도원이 왜 이렇게 망가졌는가? 왜 이 포도원이 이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황폐하게 될 수밖에 없었을까? 이건 누가 망가뜨린 것이냐? 바로 지도자들이었다. 내가 그래서 그들을 심판할 것이고, 이렇게 황폐하게 만든 그 원인을 발본색원하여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 이 이야기가 14절부터 26절, 4장 1절까지 이어졌던 것이죠. 자, 오늘 말씀은 그런데 지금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실질적으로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완전 패망할 수밖에 없는 그 예루살렘 그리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또 얼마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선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싶었는지에 대한 노래인 것입니다. 5장 1절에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여디디야, 이 말 많이 하죠. 여디디를 계속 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가 바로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노래하고, 나의 사랑하는 자는 바로 포도원이다. 그 포도원을 내가 노래할 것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고 심히 기름진 산이로다. 이 포도원을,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포도원으로 비유하시면서 내가 지극히 사랑한다. 어느 정도 사랑하냐면 포도가 잘 농사를 맺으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기초적으로 땅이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 심히 기름진 산으로다. 이거를 뭐라고 시적으로 표현했냐면, 이거는 우리가 해석한 거고 직역으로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기름이 담긴 뿔과 같다 이렇게 말해요. 그 뿔이 이제 아내가 파이 그걸로 다 이제 뭐 컵으로도 쓰고 막 하잖아요. 그 아내가 텅 빈 그 뿔에 그 기름이 가득 부어진 상태. 그러니까 바로 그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 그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그 가득 하나님의 그 은혜의 기름으로 가득하게. 그러니까 이것은 사실은 비유죠. 시적 표현이죠. 뒤를 돌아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일들, 그죠? 하나님이 출애굽을, 아니 뭐 그 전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선택하시고 인도하셨고, 그리고 그들의 신음소리를 늘 들으시고 출애굽하시고 홍해를 갈르시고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그렇게 애지중지 그들을 보호하시고 마침내 가나안 땅을 다 준비시켜 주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시고 그곳에 다윗 왕국이 세우고, 그 모든 과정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끊이지 않는 그런 기름, 그죠? 하나님의 은혜가 늘 그들에게 있었고 늘 그들을 기름지게 하셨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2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얼마나 열심히 땅을 조성할 뿐만 아니라 기름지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농부가 되셔서 얼마나 땀을 내며 온 힘으로 그 포도원을 가꿨는지를 5장 2절은 말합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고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다. 이것은 한마디로 농부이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기름진 땅을 준비하고 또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기경하시고 도우시고 모든 걸 다 행하셨죠. 저는 이걸 엘로힘과 이제 여호와라고 생각이 드는데, 엘로힘이신 하나님, 창조자이신 하나님이 그 토대를 만드셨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호와이신 하나님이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 얼마나 성실하게 이스라엘에게 기경하시고 인도하시고 거름을 주고 술투를 파고 모든 걸 다 하셨다는 겁니다. 그 모든 목적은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사실 뭐 극상품의 포도, 뭐 포도, 좋은 포도 이렇게 말하죠. 그냥 이건 다 포도나무, 그냥 포도입니다. 근데 이제 비교가 되는 게 포도를 맺기를 바랬는데 들포도를 맺었다 이렇게 말해요.
베우심이라는데, 베우심, 들포도가 베우심인데, 이 베우시라고 하는 단어가 사실은 포도라는 단어가 아니고요, 베오시라고 하는 단어가 악취가 나는, 고약한 냄새가 나는 이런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 그냥 포도를 심었는데 악취가 나는 것이 나온 거예요. 고약한 것이 나온 겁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인 것이죠. 생각해 보시죠. 뭔가 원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좋은 포도를 심었는데 악취가 나고 고약한 게 나오려면 뭔가 원인이 필요한데, 땅이 안 좋든지 아니면 농부가 게으르든지 아니면 포도 씨가 이상하든지. 근데 그 모든 것들이 완벽했다고요. 농부이신 하나님은 최상의 것으로 심었고 모든 것을 다해서 심혈을 기울여 포도를 키웠고요. 그 땅은 하나님께서 기름지게 만들어 놓으셨다고요. 근데 어떻게 고약한 것이 나올 수 있냐고요? 악취가 나는 것이 나올 수 있냐고요? 불가능한 겁니다, 사실은. 근데 그 불가능한 것을 이스라엘이 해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불가능한 것을 우리가 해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우리를 포도원으로 만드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를 만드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셨어요. 그 가장 좋은 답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닙니까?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우리에게 심혈을 기울여 우리를 크리스찬으로 만드셨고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드셨다고요? 그런데 우리는 고약한 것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악취가 나는 것을 우리에게 나고 있어요. 사실 이건 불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럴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이성적으로 생각할 때, 합리적으로 생각할 때 그럴 수가 없는 건데 이스라엘이 그런 악취가 나는 열매를 맺고 있고 저와 여러분들이 그 고약한 것들을 풍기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것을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 3절은 말합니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 사리를 판단하라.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말한 이 탄식을 이제, 자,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은 나와서 이 포도원과 나 사이에 한번 샤바트 심판해봐라, 판단해봐라. 도대체 누구 말이 맞나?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공의롭게 한번 좀 판단 좀 해보자. 이게 과연 합당한 일인가? 합리적인 일인가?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더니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가. 4절은 제가 어제 원어로 계속 읽으면서 이 4절 말씀, 이게 사실은 이게 다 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무슨 서술 형태로 쫙 나와 있지만 사실 시로 이게 행간이 다 맞춰져 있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노래인데 이 4절을 제가 읽으면서 계속 읽었어요. 이 원어를 읽으면 하나님 마음이 그냥 느껴져요. 내가 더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 도대체 내가 너희들에게 더 할 수 있는 게 뭐 있겠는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무슨 얘기죠? 다 쏟아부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했다면 더 이상 뭐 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그 구원을 완성하기 위하여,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시기 위하여, 우리 모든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신 그 예수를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더 하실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그 포도원을 위하여 농부가 기름진 땅을 준비했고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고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최선을 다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날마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겁니다. 열심을 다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들 죽이면서까지 하나님의 모든 것을 쏟아붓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도대체 뭘 더 할 수 있겠느냐? 근데 어떻게 우리에게는 악취가 나는 것이 계속 날 수 있지? 고약한 이러한 열매들만 우리에게 맺는 것이지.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이 왜 무엇을 더 할 수 있겠는가? 그리고는 다시 똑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겁니다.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더니 악취가 나는 열매를 맺었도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2절과 4절이 반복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말합니다. 이제. 이것도 사실은 3절에 이제, 5절에 이제, 이게 이제 그 행의 시작을 알리는 겁니다. 아타, 아타. 이제 내가 내 포도원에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다.
여기 보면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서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하겠는가. 한번 여러분도 한번 공의롭게 생각해 보세요. 지금 포도원 농부가 포도원을 위해서 모든 걸 다 했는데 무슨 뭐 기상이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다 잘했는데 악취가 난 게 났다. 그게 그리고 반복돼요. 그럼 그 농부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 밭을 어떻게 해야 될까? 갈아엎고 싶지 않겠어요? 그냥 다 그만두고 싶지 않겠어요? 꼭 그런 마음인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내가 애지중지 어떤 도둑들이 들지 못하도록, 아니면 여우랄지 노루랄지 들어와서 이 포도밭을 망치지 못하도록 울타리를 치고 보호하고 했던 것들을 다 걷어내는 겁니다. 관둬라. 내가 이런 무슨 소용이 있겠나. 그리고 울타리를 걷어내서 그 포도원을 먹힘을 당하게 하리니, 그 3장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그들이 포도원을 삼키는 자요 이렇게 말하는데, 이 바르템, 이게 바르는 불태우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고관들이 지금 사실은 불태워버렸다 이겁니다. 포도원을. 그 단어를 그대로 쓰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먹힘을 당했다, 이 바르입니다. 불태워버린, 울타리를 다 치워버리고 그냥 불태워버리겠다. 또한 그 담을 헐어서 짓밟힘을 당하게 하겠다. 그냥 담을 헐어서 그냥 누구든지 와도, 왜 애지중지 키울 필요가 없잖아요. 거기 썩은 악취가 나는데. 실질적으로 이건 바벨론에 의해서 짓밟힘을 당하게 되고 불태움을 당하는 예루살렘을 내어줄 수밖에 없는, 이게 이 농부의 심정이 어떨까요? 죽을 맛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을 패망하게 하는 그 일이 얼마나 가슴 찢어지는 일인지, 가슴이 불타고 있는 일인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이 짓밟힘을 당하고 있는 듯한 그런 고통을 감내하며 그 포도원을, 울타리를 부셔버리고 담을 헐어버리고 있는 농부의 마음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6절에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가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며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을 명하여 그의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구름에게 명하여 비도 내리지 않게 하시며 은혜를 내가 끊어버리겠다.
그리고는 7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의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라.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원했던 열매는 뭡니까? 바로 공의와 정의, 미슈파트와 제데카를 원했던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셨던 게 뭡니까? 바로 공의와 정의인 겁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옳음을 인정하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쁨으로 순종하게 되는 것. 근데 이 시에 이제 라임을 맞춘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여기 보면 미슈파트를 원하셨으나 미슈파하를 너희들은 맺었고 째데카를 원하셨으나 째아카를 너희들은 냈다. 이게 똑같은 이제 그 음이 비슷한 걸로다가 지금 음률을 맞춘 시예요. 미슈파트 외하야 미슈파하, 제데카 외하야 짜카. 이게 지금 음률을 맞춘 시인데, 미슈파트는 말 그대로 공의죠. 하나님 공의를 심었는데 뭐를 냈대요? 미슈파하. 이거는 피 흘림, 살육, 포악이라고 번역을 했죠. 포악. 정의를, 제데카를 원하셨으나 짜카는 막 비명을 지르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을 원하셨고 긍휼을 원하셨고 자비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긍휼과 공의와 정의의 그 핵심이 뭐라고요? 긍휼이고 자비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앞에서 설명한 거 기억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예수님의 육적 아버지인 요셉이 마리아가 이제 처녀로서 아이를 가졌다는 걸 소리를 들었을 때 그 요셉이 했던 거는 뭐죠? 그는 의로운 자라 조용히 끊으려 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셨던 긍휼과 공의는 하나님이 공의로우셔서 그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우리에게 구원이 된 거 아닙니까? 즉 궁극적으로는 사랑이요, 자비요, 긍휼입니다. 그러므로 지금까지 이사야가 계속 얘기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짜 원하는 건 딱 하나입니다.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들포도와 같은 고약한 자들, 그런 우리들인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용납하시고 나그네였고 우리가 고아였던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아름다웠고 풍요롭게 우리를 만드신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가난한 자를 돌보고 과부를 돌보고 그죠? 자비를 베풀고 긍휼을 베풀어야 되는데, 문제는 그들은 그런 정의와 공의를 하나님이 심었는데 그들은 고약한 것을 내면다. 즉 사랑이 없습니다. 자비가 없습니다. 그들은 포획과 포악과 비명지름과 온갖 폭력만 난무한 것이죠. 미움과 살인과 가득한 겁니다. 이 포도원의 노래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우리에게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극상품의 포도, 저는 잘 번역했다고 봐요. 극상품의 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모든 것을 다 부어주셨다. 자기 아들을 죽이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 왜 우리는 그런데 이렇게 고약한 열매만 맺을까? 하나님은 사실은 이스라엘 향해서 탄식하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해서도 탄식하고 있지 않을까요? 신앙이란 그 하나님의 탄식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이란 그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동참하여 함께 울 수 있는 마음인 겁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하나님이 이 마음으로 오늘 우리를 바라보고 있음을, 또 이 교회를 바라보고 있음을, 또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음을 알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것, 이게 예배입니다. 오늘 그런 예배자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전히 악취가 나는, 고약한 냄새가 나는 악한 것들로 열매를 맺는 우리이지만 우리를 걷어내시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시며 빌바랄지 모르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심을, 아파하고 계심을, 그 하나님의 신음소리를 듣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마음을 더 깊이 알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에게서 오늘 어떤 열매가 나타나기를 사모하시는지, 갈망하시는지 알고 우리도 그것을 소망하고 하나님 그것을 기뻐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